존중하겠습니다. 체육교사 이수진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할 동작은요, 일 회전 일 도약, 그리고 번갈아 뛰기, 그리고 앞흔들어 뛰기, 엇걸어 뛰기입니다. 이 중에 일 번, 이 번 동작은 우리 난이도 오부터 사, 삼 계속 반복됐고요. 뒤에 앞흔들어 뛰기하고 엇걸어 뛰기가 오늘 새로운 동작 되겠습니다. 자, 모든 뛰기 일 회전 일 도약과 번갈아 뛰기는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앞흔들어 뛰기부터 설명을 해드리면요. 일단 줄넘기 줄을 먼저 내려놓고요. 우리 국민체조 중에서 다리 터는 동작 있잖아요. 접고 피고, 접고 피고, 접고 피고, 접고 피고. 이것을 줄넘기 줄을 돌리면서 해주는 겁니다. 한 번 뛸 때 한 번 돌리고, 한 번 뛸 때 한 번 돌리고. 근데 줄넘기 줄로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 안 되면 줄넘기를 과감하게 포기하시고 손 터는 동작과 내가 접고 피는 동작을 일치시켜서 먼저 영상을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손은 지난 시간 피드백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팔꿈치가 이렇게 구십 도가 돼서 손잡이가 몸에서 멀어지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네, 그렇게 뛰면, 어, 줄의 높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줄의 높이가 종아리 쪽으로 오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점프해야 되는 높이가 더 높아지겠죠. 그래서 선생님이 손잡이의 위치를 허벅지, 골반 옆에 붙여가지고 최대한 몸에 가깝게 손잡이의 위치를 잡아주시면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줄의 높이가 딱 적절하게 땅에 닿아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접고 피고, 접고 피고, 접고 피고, 접고 피고, 접고 피고, 접고 피고. 처음 시작할 때는 조금 팔을 크게 돌려주시는 게 좋아요. 멈춰있던 줄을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처음 돌릴 때는 줄을 좀 크게 돌리시고 넘기 시작하면서 손잡이를 자신의 골반 위치에, 몸의 중심에 가깝게 붙여서 넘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동작입니다. 엇걸어뛰기인데요. 마찬가지로 처음 시작할 때는 조금 팔을 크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일단은 내가 엇거는 타이밍부터 알려드릴게요. 줄을 돌려서 바닥을 칠 때, 바닥을 치는 순간 엇걸어 주시는 겁니다. 미리 엇거시면 안 되고요. 바닥을 치는 순간 엇걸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다리 밑에 이렇게 딱 들어갈 거예요. 근데 이때 주의하실 점, 미리 엇걸거나 엇거는 위치가 가슴 앞에 있게 될 경우에는 줄넘기 줄의 높이가 정강이 높이로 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거를 뛰어넘으시는데 많은 힘이 들겠죠.
그래서 엇거는 위치는 내 아랫배 앞쪽에서 크로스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엇거는 타이밍, 엇거는 위치. 그래서 아랫배에서 크로스가 돼주셔야 되고요. 엇거는 손의 모양은 좌우 대칭이 돼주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정확한 위치에서 엇걸음만 주시면 줄은 회전 관성에 따라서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에 다시 풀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한번 해볼 건데요. 엇걸면서 다리에 딱 걸어보시는 겁니다. 자, 한 번만 해볼게요. 엇걸었다 풀고. 잘 안 되는 친구들은 한 번만 넘어보고 모든 발뛰기로 하시면 돼요. 어떤 식으로 하시면 되냐면요. 엇걸고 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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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엇걸고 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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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잘 되는 친구들은 엇걸었다 풀고 엇걸었다 풀고 엇걸었다 풀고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지난 시간에 배웠었던 일 회전 일 도약 번갈아 뛰기, 그리고 오늘 배웠던 앞흔들어 뛰기, 그리고 엇걸었다 풀어뛰기, 이거 동작 타바타 동작으로, 타바타 사 번 타바타 동작으로 선생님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hree, two, one, go! Three, two, one, rest. Three, two, one, go! Three, two, one, rest. Three, two, one, go! Three, two, one, rest. Three, two, one, go!
Three, two, one, rest. Three, two, one, go. Three, two, one, rest. Three, two, one, go. Three, two, one, rest. Three, two, one, go. Three, two, one, rest. Last round. Three, two, one, go. Five, four, three, two, one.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선생님이 사실, 어, 난이도 삼 동작을 찍을 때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보강 운동을 같이 찍었습니다. 영상 편집하는 과정에서 시간이 좀 걸려가지고 선생님이 첨부를 못했었거든요. 이번 영상에 선생님이 뒷부분에 보강 운동과 스트레칭 영상 올려놨으니까요. 여러분들 사 분 줄넘기 하고 나서 다리 후들거리잖아요. 그 운동으로, 어, 보강 운동 해주시면, 어, 여러분들 근력 향상에도 도움이 될 거고요. 그리고 허리 통증에도 완화가 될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스트레칭을 통해서 다리 라인이 깔끔하게 매끈하게 잡혀지는 효과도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 영상까지 같이 따라 해 주시기 바라면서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렷, 공수, 인사.
감사합니다. Good morning이란 자세입니다. 허리를 핀 상태에서 여기 햄스트링, 허벅지 뒷부분에 자극이 느껴지게끔 해야 되는 동작인데요. 빨리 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뒤통수에 머리를 대시고 허리를 핀 상태에서 허리를 핀 상태에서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인사 하나 하면 여기 뒤쪽이 당겨야 돼요. 하나 하고 올라오시고 반동 주지 마시고 둘, 셋, 넷. 자, 이때 허리가 구부러지면 운동 효과가 전혀 없습니다. 허리 펴시고 엉덩이를 뒤로 뺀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럼 허벅지 자극 좀 오셨죠? 자, 그 다음에 앉아서 요새 계속 많이 앉아 있어가지고 허리 아픈 친구들 많죠? 어, 많이 움직이지 않다 보니까 근육이 짧아져서 허리가 아파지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그 친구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두 가지 동작만 어, 더 추가해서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까 햄스트링 자극해주는 good morning이라는 운동을 했었잖아요. 이번에는 허벅지 앞, 앞쪽의 근육을 좀 늘려줘서 여러분들이 허리가 좀 덜 아프게 하는 동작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깨 넓이로 무릎을 디뎌가지고 무릎을 꿇고 앉아주신 다음에요. 발등은 어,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무릎 아픈 친구들은 밑에다가 매트 까시거나 푹신푹신한 거 잡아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이 허리가 휘거나 앞으로 구부러지지 않게 일직선 될 수 있도록 이 상태에서 뒤로 내가 내려갈 수 있는 만큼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시는 겁니다. 하나, 내려갔다가 둘, 내려갔다가 셋, 내려갔다가 넷, 내려갔다가 다섯, 내려갔다가 여섯, 내려갔다가 일곱, 내려갔다가 여덟, 내려갔다가 아홉, 내려갔다가 열. 여기까지. 그리고 우리 엉덩이, 엉덩이 근육이 이제 수축이 많이 되어 있고 이완이 잘 안 될 경우에도 허리가 아프다고 합니다. 그래서 엉덩이 근육에 좀 도움이 되는 스트레칭, 그리고 허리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되는 스트레칭 하나 알려드릴 건데요. 자, 다리를 아까처럼 한 다리를 위에다 올려주시고 누워주시는 겁니다. 누운 상태에서 안쪽에 내가 이렇게 올린 다리 말고 밑에 있는 다리를 정강이를 잡아서 당겨주시는 거예요. 지금 손에 오른쪽 다리를 위에 올렸고 왼쪽 다리 정강이를 당기고 있습니다. 이러면 오른쪽 바깥쪽에 엉덩이 근육이 이완되면서 아플 거예요. 아픈데 이렇게 이완시키고 어, 스트레칭을 반복해서 하다 보면 여러분들 허리 아픈 친구들한테 좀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물론 내가 좌식 생활을 오래 하고 코로나로 인해서 원격 수업한다고 자리에 컴퓨터 앞에 너무 오래 앉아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충분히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반대발 올려서 스트레칭 해주시면 이게 구부린 다리 쪽에 바깥쪽에 엉덩이 부분이 어, 이완되면서 아프면서 시원한 이상한 기분을 느끼게 될 거예요. 굿모닝 동작이랑 그리고 앞에 대퇴직근 어, 여러분들 자극해주는 운동, 그리고 엉덩이 근육 이완시켜서 여러분들이 좌식 생활하면서 허리가 많이 아플 텐데 허리를 조금 덜 아플 수 있게 보강해주는 운동과 스트레칭 소개해드렸으니까요. 타바타 운동하고 요 운동까지 같이 한번 해보시고 쉬는 시간에 짧게 짧게 한 번씩 해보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